지금부터 천안터미널 앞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민중민주당은 추석 연휴에도 서울, 경기, 인천 등 지역 각지에서 선전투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이 선전투쟁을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하기 위함입니다. 윤석열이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집권 이 년은 그야말로 지옥이었습니다. 윤석열의 정치는 오로지 일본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대통령 자리에 앉자마자 일본에 굽신거리며 일본의 핵오염수 무단 방류를 비호 방관하며 온 민중뿐만 아니라 우리 후대까지 위험 속으로 빠뜨렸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 땅 독도까지 상납하며 들고 기사의 퇴임 파티를 우리 민중의 혈세로 열어주며 일본에 충성하는 매국노임을 숨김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우리의 역사를 지키고 우리의 민족의 자존을 지키고자 일본에 반대하고 윤석열의 친일 매국노 행보를 반대하는 우리 민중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매도하며 법의 잣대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윤석열 취임 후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반국가 세력이 암약해 있다며 우리 민중을 앞장서 매도하는 것이 바로 윤석열입니다. 파쇼 탄압을 일삼으며 애국 활동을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 것이 바로 윤석열입니다. 나라를 위해 힘쓰라는 자리에 앉아있는 권력을 제 마음대로 휘두르며 이 나라를 팔아먹고 있는 것이 바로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이 집권한 지 이 년, 그리고 남은 삼 년을 친일역적 파쇼 호종강 윤석열로 인해 이 나라를 팔아넘기고 있습니다. 민중이 아닌 오로지 일본을 위해서만 굴종하고 있는 윤석열을 우리는 기필코 막아내야 합니다. 윤석열이 있는 한 어떠한 평화도 안정도 없습니다. 반드시 윤석열을 타도해야만 합니다. 우리 민족의 자존을 지켜내기 위해 우리 모두 윤석열 타도 길에 온 민중이 떨쳐 나서야 합니다. 그 길에 민중민주당이 가장 앞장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